현미의 비타민 B군 비일, 비이, 비육, 비구, B, 마그네슘, 아연, 철분 등이 풍부하다. 나물의 종류에 따라 비타민 A, 비타민 C 등 다양한 무기질을 제공한다. 나물과 현미밥, 그리고 감자전의 조합은 건강의 균형을 주는 영양 레시피이다. 레시피. 현미쌀, 애호박, 시금치, 가지, 감귤 배추김치, 감자 두 개, 당근 반 개, 식용유, 전분가루, 계란 한 개, 소금, 간장, 만들기. 현미쌀은 깨끗이 씻어 백미보다 두 칸 더 높은 물높이로 밥을 짓는다. 감자 두 개, 당근 반 개는 채칼로 채 썬다. 채 썬 감자, 당근에 전분가루 두 큰술, 계란 한 개로 전을 부친다. 애호박은 반달썰기로 소금 간 물볶음한다. 가지는 간장으로 간을 맞추어 물볶음한다. 감귤을 블렌더에 갈아 절인 배추를 버무린다. 시금치는 소금으로 간을 맞추어 물볶음한다. 감자전은 간장 소스로 플레이팅한다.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.